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시간에는 대형 사고를 하나 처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요즘 봄철이 바쁘다고 해서 세탁할 때도 마찬가지고 건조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옷을 접수받았고 주머니에 볼펜이 들어있다든지 그럴 경우에 어떻습니까? 거의 건조기에서 터진다든지 볼펜에서 터진다든지 하면은 여러분들 큰 대형 사고가 납니다. 오늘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지금 와이사스가 한두 장이 아니고 약 한 30장 가까이 이 건조기에서 터졌습니다. 건조기에서 터져서 볼펜이 이렇게 많이 묻었습니다. 전부 다. 근데 이걸 하나하나 다 제거하기란 상당히 힘듭니다. 보시면은 볼펜이 많이 묻어있죠. 이거를 한 방에 동시에 제거하는 오늘 기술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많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이 방법은 과망간산과 사비도리를 이용해서 오늘 처리를 하겠습니다. 근데 이 과망간산으로 처리하실 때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공부 많이 이제 했으니까 알겠죠? 뭘 제일 주의해야 되냐면은 이런 면 종류 중에 이거는 티시입니다. 티시. 티시는 괜찮은데 100% 면일 경우에 요런 색깔 같으면은 이 과망간산 처리를 하면은 하얗게 됩니다. 그걸 감안하셔야 돼요. 하지만은 티시가 들은 것들은 하얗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한 30장 가까이 되는 건데, 또 때로는 이렇게 줄지 들은 것들, 이 줄지가 또 색깔이 빨갛게 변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이거 하나씩 제거하다가는 날밤 다 셉니다. 날밤 새도 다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전체를 처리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먼저 준비물이 과망간산 칼륨이 있고, 그리고 사비도리, 요렇게 두 가지로 가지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물이 지금 약 15리터, 이 바가지로 15바가지를 넣었으니까 15리터씩 됩니다. 옷이 너무 많은 관계로 원래는 여기는 과망간산을 넣고 여기는 수산을 넣고 사비도리를 넣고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지만은 옷이 너무 많으니까 오늘은 이 두 군데를 같이 하겠습니다. 요 사장님은 나오시가 이쪽에 조금 거들어 주세요. 지금 앉으세요. 앉으셔야 됩니다. 앉으세요. 요거를 이제 하실 때 보세요. 요거는 과망간산인데 양을 얼마나 넣느냐. 물이 약 15리터니까 양을 봤을 때 물 온도는 지금 50도입니다. 50도. 한 요 정도 양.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자, 이거 좀 저어주세요. 자, 이렇게 완전히 이 과망간산은 처리를 할 때 이 알갱이가 있으면 안 됩니다. 완전히 녹여줘야 돼요. 이 알갱이가 그냥 원단에 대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원단에 구멍이 나요. 그러니까 구멍이 나지 않게 반드시 녹여줘야 돼요. 이렇게.
아예 녹여서 붓는 게 낫겠네.
예, 그래도 되죠. 자, 이 정도면 이제 충분히 녹았을 겁니다.
물이 아주 이 뭐야 이거. 원액 진한 것처럼 변했네.
예. 자, 장갑을 끼세요. 이제 장갑을 다 끼시고.
이거 놔도 되나요?
예, 놔보세요. 이렇게 이런 작업을 하실 때는 고무장갑을 이렇게 항상 준비를 해야 됩니다. 물이 뜨거우니까. 자, 여기에 색깔별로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하니까 완전 포도주 물이 딱 들죠?
예. 완전 진짜 원액이네.
예.
그대로 원액 같아.
그런데 사장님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옛날에 전에 뭐더라? 제가 그 세탁소 인수하던 딱 2년 됐어요.
예.
그 앞전에 사람이
예.
그 뭐야, 그 저기 쓰리쇼프고 그걸 사용했더라고요.
예, 예.
저는 그거 있는 줄도 몰랐어요.
예.
근데 그걸 해보니까 아, 상당히 그게 이거 뭐 이염 제거 그리고 저 세정이 굉장히 뛰어나더구만.
예, 예.
그래서 내가 이거 알게 됐어요.
예. 요즘은 쓰리쇼프보다 더 좋은 것도 천지로 많이 나옵니다.
아, 그래요?
예. 공부하시면은 이런 사고, 이거는 사고니까 이런 기술은 솔직히 배울 필요도 없어요. 사고 안 나면은 배울 필요 없죠.
네, 그렇죠.
이 작업을 세탁소에서 하려면은 좀 힘들어요. 이거 혹시나 물감이 옷에 튀면은 하다 보면은, 그죠? 상당히 위험하고 하니까. 그래서 예방하는 게 제일 잘하는 거예요, 예방.
시간이 아까 15분이났죠. 아까 15분에 담갔으니까.
이 사비토라는 게 이거 그거 탄 건가요?
아, 요거는 과망간산.
아, 방금 요거.
예, 과망간산. 요거는 과망간산으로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많습니다. 뭐 많냐? 첫째, 곰팡이 제거 있죠.
아, 그래?
흰색은 여러분들 흰색 같은 경우에는 곰팡이 제거하려면은 락스하고 그 중조, 그러니까 소다, 그걸 섞어서 뜨거운 물로 해가지고 바르면 다 없어져요.
예.
흰색일 때에는 되는데 색깔 있는 옷은 락스 쓰면 탈색되잖아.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럼 색깔 있는 옷에 곰팡이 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그때는 바로 이 과망간산 처리를 하는 거예요. 이불 같은 거 노간자문 해가지고 전체가 막 곰팡이 많이 낀 거.
제가 그거 샀잖아요.
예.
저기 뭐야, 뭐지 그게 저기 황변 제거하는 황변 달인인가?
예.
제가 이런
황변 달인은 하고 또 달라요. 이거는
아니 그래서 그걸 샀는데 그거 여기 저 요 회사에서 산 건데 요 통방에 샀잖아요.
예. 예.
그걸 샀는데 그걸 제가 생각해도 원리가 그게 보고 끓는 역할을 해가지고 빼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받았어요.
예. 그때 산소가 발생하면서 황변이 없어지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그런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소다 같은 역할을 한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니까. 그래서 이 끓으면서 같이 이게 때가 황변이 녹아 나오는 것 같아요.
예, 때는 안 빠집니다, 그게.
예.
때 빼는 건 아니고, 때 빼는 거는 세제가 빼는 거고.
그래서 써보니까 그게 어떤 상당히 아주 잘 빠지더라고요.
예. 예, 흰색 같은 경우는 면 같은 경우는 아주 뭐 쉽게 편하게 빠지죠.
예.
여름에는 그걸 이용해 가지고 도금 가공이라는 기술을 풀면서 겨드랑이 노랗게 황변된 거라든지 목에 노랗게 황변된 거, 이런 것들을 다 제거해 주면 됩니다.
어떤 건 좀 신기할 정도로 빠지더라고.
예. 여기 세탁교실, 세탁연구소 오늘 처음 왔는데 보시니까 느낌 어때요?
<laughs> 그래서 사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 뭐 30년, 40년 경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럼 맨날 주먹구구질 하니까
예. 예.
이게 소비자들한테 맨날 이게 당하고 무시 같은 소리 듣고 소비자한테 못 이기는 거예요.
그 이제 자기 예, 자기 개발을 하면은 그게 이제 문제 없이 다 되겠죠.
어떤 때는. 예. 그래서 이게 참 이게 안 그래도 제가 여기 이런 데 가서 좀 공부를 좀 할 수 있고 공부를 해야지. 이게 옛날 그 방식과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니까요.
오늘 이제 오셨으니까 앞으로 이제 세탁교실 회원이 돼가 공부를 하세요. 하시면은 한 6개월만 쭉 공부하시면은 선수 됩니다.
그래, 예, 그래 해야 돼.
그리고 너무너무 일하는 게 즐거워요. 모를 때는 피곤한 거나 피곤하지 일이란 게 지겨워요.
진짜 이거 하나 사고 하나 쳐놓으면 이 방법은 없지요.
예. 잠 못 자죠. <laughs> 예.
이게 굉장히 암담합니다.
그건 어디 가서 누가 가르쳐 달라면 가르쳐도 안 하고.
예, 맞아요.
예. 그 기술이 없으면 못 가르쳐주는 사람도 있지만 기술이 있는 사람도 안 가르쳐줍니다, 그게.
예, 그래도 어떤 사람 기술도 한계가 있고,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예.
30년, 40년 해도 고자리는 고자리, 고자리라니까, 어떤 사람은 또. 이 경력만 안 피웠지, 실질적으로 이런 거 하는 건 기술이 없더라니까요.
예.
없어요. 그냥 뭐, 아이롱 달인은 솜씨만 달인이 됐지, 이런 기술은 사실 없어요.
자, 지금 한 10분 정도 좀 지난 건데, 자, 여기서는 볼펜이 제거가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
여기서는 이게 무슨 역할을 하느냐 하면은, 과망간산이라는 거는 쇳가루입니다. 쇳가루.
예, 예. 아까 제가 이거 보고 싶은 이 광물질 같더라고요.
쇳가루인데, 예, 쇳가루인데 이 쇳가루가 물에 녹아요.
예. 아,
우리가 어떻게 식이생활 할 때 쇳가루가 어떻게 물에 녹을 거냐.
그렇죠.
근데 이 과망간산은 물에 녹는 쇳가루예요. 그럼 이 쇳가루가 섬유 속으로 파고들면서 염료 있죠.
예.
볼펜. 그 실질 보면 염료가 아니고 안료입니다. 안료.
예.
안료라는 건 입자가 이만한, 예를 들어서 이만하다.
예.
근데 이게 과망간산을 물에 녹으면 입자는 요만해요.
예.
그 요 속으로 들어가가지고 요걸 딱 포위를 하고 있거든. 그래가지고 이걸 이제 녹이 서는 거예요. 쇳가루라 했잖아, 그죠?
예, 예.
쇳가루가 이제 물속에 들어가서 녹았다가 나중에 꺼내면 어떤데요? 녹이 슬겠죠.
예, 예, 그렇죠.
그러면 그 녹을 또 빼면은 녹을 빼면서 같이 빠져나오는 거예요.
아, 무슨 원리 이해가네.
수산처리에서 그게 바로 빠져나오는 거예요. 예, 그런 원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런데 간혹 가다가 보면은 색깔이 이 과망간산 처리에서 색깔이 빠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잘 쓰면은 가장 안전한 표백제면서 잘못 쓰면 독이 되는 거예요.
아, 가만간.
그다음에 물의 온도, 그다음에 과망간산의 양, 이런 걸 잘 조절하셔야 돼요.
시간 잘 지키고.
예, 시간.
한번 또 뒤집어요?
예, 이제 됐습니다. 됐고, 자, 카메라를 이제 요거는 이대로 놔두겠습니다. 자, 뒤로 빼고, 사장님 이쪽 나오세요. 이제 제가 혼자서 할 테니까.
저 밖으로 나갈까요?
아니, 예, 사장님은 이제 나가셔도 돼요. 제가 할 테니까. 자, 지금 여기에 보면은 이제 뜨거운 물이 온도가 한 56도 정도 됩니다. 56도 정도 되는 물이 있습니다. 지금 과망간산 처리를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색깔이 완전히 흰색이나 뭐색이나 할 것 없이 전부 다 똑같이 포도주 색깔처럼 아주 곱게 물이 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걸 또 되돌리기를 해야 되겠죠. 이 되돌리기를 할 때는 사비돌이 수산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사비돌이 처리할 때 찬물에 하는 게 좋으냐, 뜨신 물에 하는 게 좋으냐. 뜨신 물에 하는 게 속도가 빠르고 빨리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바로 여기서 원칙적으로는 이 상태에서 손을 짜가지고 공기 중에 약 한 20분에서 30분 방치해야 됩니다. 산화되는 시간을 좀 놔둬야 됩니다. 근데 지난번에 제가 한번 하다 보니까 굳이 그렇게 하지 않고 바로 해도 아무 상관이 없이 빠지더라고요. 오늘 또 역시나 했는데 또 역시나가 돼야 되는데 혹시나 안 될 수도 있어요. 작업이라는 건 항상 그래요. 해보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결과를 얘기해야 되니까 오늘 이거 리얼하게 노카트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다 보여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참고를 하세요. 자, 여기 물이 지금 보면은 약 한 60리터 정도 됩니다. 60리터 되면은 여기다가 사비돌이가 어디 갔습니까? 아니, 요 사비돌이를 자, 카메라 한 대 이쪽으로 가까이 오세요. 예. 가까이. 이 뭐 카메라 좀 흔들리진 않을 겁니다. 가까이 이쪽에서 여기. 자, 그쪽에 다 놓고 너무 가까이 왔습니다. 자, 지금 여기 한 100g 정도 됩니다. 지금 물이 한 60리터 되니까 한 600g 정도 넣어야 됩니다. 600g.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이게 강산입니다. 강산. 강산이다 보니까 물의 온도도 지금 보면은 거의 57도 정도 됐을 겁니다. 57도. 57도. 일단 끄겠습니다. 이 강산에 가스가 많이 나옵니다. 이거를 골고루 수산도 마찬가지 여기에 잘 반드시 녹여줘야 돼요. 녹이지 않고 있으면은 이 수산으로 인해 가지고 원단이 강산성이죠. 강산성이다 보니까 면 종류에 구멍을 낼 수가 있어요. 자, 다 자, 카메라 잠시 뒤로 가겠습니다. 자, 다른 카메라들 다 각도를 좀 바꿔주세요. 전체 서사할 거니까 전체를 잡으세요. 자, 카메라 한 대 메인 카메라 가져오세요. 이거는 우리가 뭐 우리끼리 보는 방송이니까 이런 얘기도 해가면서 하는 겁니다. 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를 여러분들이 이제 수산 처리를 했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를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일단 꾹 짜세요. 옷을 넓게 펴서 넓게. 자, 옷을 들어가는 순간 어떻습니까? 색깔이 돌아오고 있죠? 색깔이. 온도가 낮으면 빨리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온도를 좀 높여가지고 색깔이 완전 지식이 돌아오도록.
아까 59도라 그러셨나요?
예.
적정 온도가
한 과망간산 처리할 때는 50도, 수산 처리할 때는 60도 정도. 옷이 들어가는 순간 이렇게 변하죠. 청색이 그대로 살아나고 앞에 이거는 한 개씩 하기는 너무 힘드니까 여러 장 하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5시부터 지금 현재 시간이 9시입니다. 그 4시간 동안을 와이사스 30장 볼펜이 터져서 처리를 하였습니다. 1차 과망간산 처리를 하고 2차 수산 처리했는데 수산에 과망간산 양도 좀 적었고 수산의 양도 좀 적었습니다. 1차 할 때. 그러다 보니까 약간 잔유물이 남아서 2차로 한 번 더 했습니다. 2차로 하는 거지 내용은 찍진 않았지만은 2차로 할 때는 처음에보다 과망간산 양을 배로 더 넣었습니다. 그리고 시간도 더 배로 더 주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완벽하게 지금 제거됐습니다. 이제 마지막 헹군까지 끝났습니다. 자, 지금 색깔이 뭐 여러 종류가 많습니다. 지금 보면은 핑크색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흰색도 문제가 없고, 청색 종류가 보면은 조금 색깔이 과망간산에서 수산 처리할 때 조금 날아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요 옷이 보니까 이 지금 한번 보세요. 이 색깔 날아갔습니다. 이게 지금 실 색깔을 보면 청색이죠. 이게 청색이라는데 지금 청색이 빠지고 붉은색만 남아 있는 겁니다. 요거는 지금 옷이 잘못된 거예요. 자.
처음에 전체적으로 옷이 <clears throat> 아주 험했습니다. 자, 이게 옷이 너무 많으니까 한 30개 가까이 됩니다. 이걸 다 펴가 보여드리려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하니까, 자, 여러분들 지금 여기 보면 바지도 하나 들었습니다. 폴리에스텔과 폴리와 우레탄이 섞인 바지입니다. 이 바지도 깨끗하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수산 처리하실 때 이 두꺼운 부분은 빨리 돌아오지 않으니까 좀 시간을 좀 충분히 줘야 될 겁니다. 자, 전반적으로 다 깨끗해졌죠. 근데 이 작업하는데 너무 힘듭니다. 제발 아무리 바쁘더라도 봄철에 주머니 검사 좀 잘 하시고 이런 사고를 일으키지 마세요. 이렇게 사고 한번 나고 나면은 처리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 업소에서 이 바쁜 철에 이런 사고 나면은 무지 힘듭니다. 저도 오늘 이 작업을 하면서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제가 땀이 오늘 엄청 많이 흘렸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혹시나 볼펜이 터졌다 그런 경우는 1차적으로 아세테이트라든지 아크릴이 아니고서는 일반 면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먼저 알코올로, 메칠알코올에서 처리를 하고서 기름을 제거하고 난 다음에 나머지 빠지지 않는 색소는 과망간산으로 처리를 하면 좀 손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한두 장은 쉽게 쉽게 됩니다. 보다시피 한 30장 정도 되게 하려니까 시간도 많이 걸렸고 물의 양도 많아야 되고 온도도 높아야 되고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 자, 오늘 이 과망간산 처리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너무 피곤합니다. 수고했습니다.